어, 나 여기 다 왔어. 어. 나 짐 많으니까 신발끈 풀려가지고 잠깐 끊을게. 어, 어. 아, 아우, 씨. 아, 아, 이거 어떻게. 아, 아, 씨, 머리야. 아, 아, 무거워, 씨. 아. 나 신발끈 풀려서 잠깐만 끊을게. 어. 아, 신발끈. 아, 아, 아. 아우, 씨. 아우, 무거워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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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자기야, 곱창볶음 가져가고 있어. 그냥 나 짐이 지금 무겁고 신발끈 풀려서 잠깐 끊을게. 어, 어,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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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씨. 아우, 씨. 아.
잠시만 이거 좀 도와주실래요? 아이고, 아이고, 아우, 아이고, 아이고, 아, 네, 감사합니다.